그리고 이제 마트에 가서 한국 아줌마를 막 그냥 카트로 그냥 막 드리프트하고 막 여기저기 가고 싶으면 다 가고 막 그냥 뒤에서 쿡쿡 찔러대고, 미국에선 일단 이제 다른 사람이랑 접촉하는 걸 굉장히 조심하잖아요.
왜? 그렇지.
안녕하세요. 지적 허세의 정석 미국아재 오사입니다.
안녕하세요. 미국아재 공돌입니다. 오사는 미국 몇 년 살았지?
전 2007년에 왔으니까 18년 됐네요.
엄청 오래됐네. 그래, 나는 그래도 더 오래됐어. 나는 89년도에 왔으니까 36년.
36년.
아, 와.
무슨 격동 뭐 50년 뭐 그런 것 같은데요.
내가 한국에서 고등학교 다니다가 고2 때 왔으니까 한국에 사는 것보다 훨씬 더 여기서 미국에서 오래 사는 거지. 두 번도. 근데 웃긴 건 아직도 한국말을 더 잘해.
안 그래도 오늘 제가 가디건을 입고 왔는데 아까 형님 뭐라고 그랬죠? 세타. 세타 그 말 듣고 제가 깜짝 놀랐어요. 미국에 오래 사신 분이 할 얘기는 아니어가지고.
난 아직도 국민학교라 그래갖고 맨날 지적당해.
아,
초등학교인데 자꾸 국민학교라 그런다고. 옛날 말 쓴다고. 근데 하여튼 아 그리고 미국 와서 그렇게 살았는데 살아보니까 어, 한국에서 살 때랑 좀 비교해서 미국이 좀 뭐 더 좋은 게 있나?
그죠. 살 만큼 살아봤으니까. 그리고 한국에서도 충분히 살 만큼 살아봤고, 뭐 어딜 가나 뭐 장단점이 있겠지만, 제가 생각했을 때 미국 생활에서 이제 일단 좋았던 거는 회사 생활할 때 여유가 있었다는 거죠.
그렇지.
그러니까 여유가 있다는 거죠. 자기의 일만 끝내면 언제든지 칼퇴 가능하니까.
음,
그리고 아이들 뭐 학예회나 무슨 학교 행사 그런 게 있으면 쉽게 그냥 보스한테 나 갔다 올게. 그러면 그래 너 나중에 시간 채워놔. 왜냐면 저희는 주 40시간 일하니까 이제 8시간 뭐 이렇게 채우기만 하면 되거든요.
그렇지. 그러니까 특히나 너는 컨설턴트니까 chargeable hour가 꼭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그렇, 예. 그래서 그런 여유가 있는 게 가장 좋고요.
나는 한국에서 회사 생활을 해보진 않았어. 고등학교 때 왔으니까. 근데 미국에서 회사를 다니면서 한국 회사들이랑 같이 협업을 한 적들이 많아. 그때 뭐 현대랑도 현대분들도 와서 같이 일했었고 또 뭐 다른 회사에서도 하여튼 오고 그랬었는데 그분들이랑 같이 일해보면 그분들이 제일 놀라는 게 한 네다섯 시가 지나면 직원이 다 어디 갔냐는 거야. 첫째로. 거기는 계속 일하고 있는데 이 사람들 다 어디 갔어요? 뭘 물어보려고 해도 물어볼 사람이 없어. 다 집에 갔으니까. 뭐 아까 말한 대로 진짜 뭐 집에 무슨 일 있으면 되게 쉽게 그냥 얘기하고 아, 나 오늘 애 픽업하러 가야 돼.
그렇죠.
오늘 애 데리고 병원 가야 돼. 나도 병원 가야 돼. 뭐 이런 식으로 그냥 병원 특히나 뭐 병원 뭐 이런 거에 대해서는 더더욱이 아무 말 안 하잖아.
네.
그냥 반나절을 자르든 뭘 자르든 그냥 가서 자기 볼일을 보니까. 그러니까 그런 거는 정말 눈치 안 보고 되게 잘하는 것 같아. 그리고 여기 또 vacation도 길고.
그렇죠. 휴가 쓸 때도 그냥 서로 이제 일정 맞춰서 넌 언제 쓸 거냐.
음. 어, 맞아.
회사에 남아있을 사람만 있으면 뭐 아무 때나 써도 상관없는 거죠.
그렇지. 그렇지. 자기 일에 큰 지장만 없으면 그냥 아무 때나 빠질 수 있게 해주고.
예.
그러니까 그런 건 진짜 좋은 것 같아. 나도 칼퇴근이거든. 칼퇴근하고 나오는데 내 보스가 있어도 아무도 신경 안 쓰잖아. 그냥. 심지어는 여름에는 날씨가 좋으면 난 대놓고 보스한테 야, 날씨가 너무 좋아. 나 오늘 좀 일찍 갈래. 그러면 금요일이나 뭐 이럴 때는 진짜 그냥 그 보스도 그래. 어, 그래 너무 좋지. 나도 일찍 갈 생각이야. 그러면 그냥 좀 더 일찍 나오기도 하고. 몰라. 내가 우리 회사 아니야. 다른 회사도 그랬던 것 같아.
저희 회사도 그렇고 어딜 가나 뭐 일단 가족 일이다 뭐 그러면은 이제 일단 예 자유롭게 해주고 그런 점에서 합리적이고 그게 맞다고 생각되거든요.
어, 맞아. 가족하고 건강에 관련된 거 특히 그런 거는 그냥 어, 되게 자유롭게 그렇게 하는 거야. 음. 그치.
굳이 일도 안 하는데 거기 시간만 때우면서 앉아 있으면 그게 도대체 효율이 뭐가 있어요?
그렇지. 그 의미가 없지. 의미가 없지, 진짜로. 맞아. 나는 우리 보스 같은 경우도 그때 무슨 되게 큰 수술을 받았나 봐. 6개월 동안 회사를 안 나왔어. 근데 뭐 전혀 자기 딱 그거 끝나니까 돌아와서 자기 자리 다. 한국에서는 그렇게 해주는지 모르겠어. 6개월 동안 나 회사 못 나와 그러면 그냥. 하여튼 정말 미국 회사는 그런 게 좋은 것 같아. 그래갖고 그때 그 한국 회사랑 협업할 때도 한국에서 급한 일이 생겼었어. 그러니까 우리 회사에서 만드는 물건을 컨트롤 시스템을 걔네들이 받아가서 자기네가 발전소에다가 그걸 쓰는 거였거든. 그게 잘못된 거야. 미국에서 받아간 매뉴얼이 있는데 매뉴얼을 안 본대. 그래서 그 매뉴얼을 왜 안 봐요? 그랬더니 그거를 전부 다 한국말로 번역을 해놨는데 영문과들이 번역을 해갖고 영어로 읽는 것보다 더 어렵대.
아,
한글로 읽는 게. 그래서 그건 그냥 형식적으로 갖다 놓고 먼지만 쌓이고 있고 미국으로 곧장 연락이 온 거야. 그리고 미국에서 그걸 해결해 주려고 국제전화를 이제 하고 뭐 컨스 이런 걸 하는데 한국에서는 전 직원이 대기. 상관없는 사람도 다 대기. 그게 큰 사고기 때문에. 그러더니 난 지금도 기억나. 그 과장님이 이제 같은 한국 사람이니까 끝나면 뭐 같이 밥도 먹으러 가고 뭐 이랬었는데 나중에 그러더라고. 나보고 한국에 나오지 마요. 그러더라고. <laughs> 여기에 이런 일하는 거에 적응된 사람들은 한국에서 일 못해요. 이렇게 일하면 한국에서는 안 돼요. 그래서
그러니까 저도 맨날 친구들도 너 한국 안 나올 거냐 뭐 그러는데 아, 정말 저는 한국에서 일을 못 하겠더라고요.
그렇지.
전 술도 못 마시거든요.
어.
여기선 술을 못 마셔도 뭐 마시든 못 마시든 크게 상관이 없단 말이에요.
그렇지. 그럼 일단 회식이라는 걸 거의 안 하니까 여기는 그냥 무조건 다 그냥 집에 가고 그러니까.
그렇죠. 그래서 제가 만약에 한국에서 회사 생활을 했다. 그럼 전 아마 낙오자가 돼요. <laughs> 그래.
나도 그럴 거야 아마. 나도 그런 거 쫓아다니는 거 별로 안 좋아하고 술도 잘 못하고 그러는데 한국에서 만약에 진짜 그런 문화가 있다면 요새는 뭐 많이 바뀌었다고는 하더라고. 뭐 근데 하여튼 조금이라도 그런 게 좀 우리는 되지를 않지 그렇게. 그리고 또 딴 거는 또 뭐 좋은 거 있나?
이건 정말 사소한 거지만 제가 직접 경험했기 때문에 이제 미국에서 십몇 년을 살다가 이제 한국을 갔단 말이죠. 백화점을 갔는데 앞 사람이 문을 안 잡아주고 그냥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미국에서는 사람들이 항상 문을 잡아줘요.
그렇지.
이게 그죠, 성격 파탄자가 아닌 이상 <laughs> 습관적으로 잡아주거든요.
웬만하면 문을 잡아주지.
그래서 그걸 무의식적으로 기대하고 갔다가 앞에 정말 그 통유리에 대가리 박을 뻔했어요. 그걸 보면서 이야,
문도 안 잡아줘 막 그러면서.
그러니까요. 전 미국에 살면서 그래도 이 미국 사람들이 모두가 이제 교육을 제대로 받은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 기본적인 매너, 문 잡아주는 거, 이건 정말 잘 돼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거에 충격을 먹었었죠. 그리고 이제 마트에 가서 아, 미국, 아, 한국 아줌마들 막 그냥 카트로 그냥 막 드리프트하고 막 여기저기 가고 싶으면 다 가고 막 그냥 뒤에서 쿡쿡 찔러대고 미국에선 일단 이제 다른 사람이랑 접촉하는 걸 굉장히 조심하잖아요.
왜? 그렇지.
그랬는데 이제 그때 한국 가니까 적응이 안 되더라고요. 막 여기서 막 치고 막 부딪히고 하니까 아니 괜히 이제 제가 미국 사람인 것처럼 왜 내 몸에 손을 대는 거야 막 그러면서 그래가지고 엄청 당황했던 적이 있어요.
어. 나는 한국에 갔는데 제일 처음에 당황했던 게 파킹하는 거. 야, 한국에서는 주차를 할 수가 없는 거야.
아,
그리고 왜 한국은 보통 사람들이 미리 내리잖아.
네.
운전자만 타고서 어떻게 이렇게 들어가서 간신히 나오던지. 뭐 누구 얘기 들으니까 요새는 한국에서는 운전자가 나와서 그냥 직진으로 들어가는 거 차 혼자도 들어가게 하는 그런 피처가 있다 그러더라고.
아,
근데 하여튼 파킹장이 일단 너무 좁아, 한국은. 미국은 정말 널널하잖아. 한국에 비하면 엄청 넓게 차 댈 수 있는데.
그죠. 또 미국은 또 트럭이 워낙 많아요. 그 큰 트럭.
그렇지. 차들도 워낙 크고.
그거 대도 자리가 남아요.
어. 그러니까 한국에서는 그렇게 큰 트럭 갖고 오면 진짜 욕 나오겠더라고. 차 댈 데 없어서. 아, 그리고 또 뭐, 또 딴 것도 좀 좋은 거 있나?
한 가지. 저희 조카들이 중고등학생이란 말이에요.
음,
이전에는 한국에 가면 저희 애들이랑 이제 방학 때 열심히 이제 놀 수가 있었는데 지금은 다 학원 다니고 이 방학이 더 바빠요.
그렇지.
그래서 이제 가면은 저희 애들만 따로 관광을 <laughs> 다니는 그런 상황인 거예요.
어,
근데 그걸 보다가 이제 저희 애들 보면 얘네들은 공부를 언제 하는지 모르겠어요.
음, 하는 게 없지.
저 첫째 딸은 중학생인데 2시 반 되면 집에 와요.
그렇지.
그것도 혼자 오는 게 아니고 제가 데려가거나 스쿨버스를 타고 와요. 그럼 집에 그때부터 집에 와가지고 앉아서 얘를 어떻게 <laughs> 시간을 보내나. 미국 애들 보면 이제 항상 방과 후 스포츠, 뭐 필드 하키든 라크로스든 뭐 다이빙, 수영 온갖, 온갖 그냥 부모들이 스포츠에 일단 다 집어넣어요.
음, 그렇지. 몰빵을 하지, 미국은.
예. 그래서 그런 면에서 봤을 때 아, 한국 아이들보다 여유가 있구나.
그럼.
속으로 걱정도 되긴 하는데 얘네들이 이렇게 운동만 해가지고 뭘 어떻게 학교를 갈까. 근데 갈 애들은 뭐 아이비리그도 갈 애들은 가고 아니면 뭐 직업을 이제 전문 기술을 배워서 이렇게 자기가 하고 싶은 걸 좀 더 한국 아이들보다 쉽게 그 접근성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쉽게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찾아서 할 수 있는 거.
그렇지. 맞아.
한국은 졸업장이라도 따야 되기 때문에 공부를 해서 일단 모두가 그냥 공부에 일단은 매진해야 되는데, 예,
음. 그렇지. 올인을 했지, 그냥 공부에. 여기는 그러지 않아서 그건 참 좋아, 진짜로. 그러니까 우리 애도 스포츠 계속 하잖아. 미국에 사는 아이들이 한국에 사는 애들보다 확실히 스포츠를 훨씬 많이 해. 난 그건 되게 좋은 것 같아. 뭘 하든. 그리고 집에 와가지고 부모들이 데리고 오던지 스쿨버스 타고 오고, 그리고 여기는 한국처럼 교통수단이 그렇게 좋지가 않으니까 진짜 모여 놀아봐야 동네 애들끼리 거기서나 놀고, 그러니까 일단 bully 뭐 한국에서도 미국에도 bully가 있긴 있겠지. 근데 한국에서 나오는 거에 비하면 정말 아무것도 아닌 거지, 여기는. 정말 무슨 그렇게 집요하게 돈을 뺏고 뭐 옷을 뺏고 이런 뭐 한국 뉴스 보면 진짜 무섭잖아.
네.
근데 여기는 그런 거는 훨씬 좀 덜한 것 같아. 물론 뭐 학군마다 틀릴 수 있지만, 아, 그렇지만, 음, 그렇지.
있기야 있겠지만은 제가 볼 때는 한국보다 훨씬 뭐냐 아이들이 그나마 안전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런 거는 확실히 있는 것 같아.
그리고 순수한 면도 있고,
맞아. 좀 어떻게 막말하면 좀 덜 까발라진 것 같은 거? 그런 건 진짜 있는 것 같아. 와이프가 큰애를 데리고 한국에 나갔었는데, 한국에서 무슨 과학관 같은 데를 갔었나 봐. 그런데 거기서 뭐 이렇게 자기가 체험하고 이런 게 있잖아.
네.
근데 미국 엄마들은, 미국에서는 사실은 그런 체험하거나 그러면 이렇게 되도록이면 질서를 지켜서 먼저 온 애가 있으면 걔 먼저 시키고, 엄마가 뭐 애가 먼저 떼가면, 야! 얘가 먼저 왔으니까 얘 먼저 해야 돼! 뭐 이러면서 이렇게 땡기고 그러는데, 와이프가 그러는데 거긴 갔더니 애들이 그런 거 없이 막 서로 먼저 와서 줄 서고 이런 거 없이 막 와갖고 막 지가 먼저. 그러니까 우리 애는 그런 거 적응을 못 하는 거야. 그러니까 미국처럼 그렇게 질서 있게 먼저 온 애가 자동으로 줄을 안 섰어도 딱 봐서 아, 얘가 뭐 나보다 먼저 와 있네.
음,
그럼 걔가 먼저 하는 건데 얘네들 막 덤벼드니까 이렇게 멍하니 서 있다가 계속 못 한 건가 봐, 그거를.
아,
그러니까 와이프도 그걸 보고 저쪽 엄마가 이렇게 좀 빼줄 줄 알았는데 전혀 그러지 않고 오히려 그 표정이 이렇게 흡족스러운 느낌 있지. 우리 애가 승자다 뭐 이런 느낌. 좀 그런 게 있었나 봐. 그래가지고 그게 뭐 항상 그렇진 않겠지만 그래갖고 와이프가 충격을 먹었어. 미국에서만 애를 키우다가 한국 가고 그걸 보고서는. 그래서 하여튼 미국 애들이 더 여유롭게 산다. 공부도 그렇다고 애들이 또 공부를 그렇게 안 하는 것도 아니야, 보면. 근데 자유로워, 확실히. 정말 선생님한테 질문하는 거나 어떻게 보면 우리가 보기에는 저런 싸가지 없는 인간 할 정도로. 그런데도 또 선생은 그거를 또 아무렇지도 않게 들어서 대답을 해주고 말도 안 되는데 내가 볼 때는.
당연하게 받아들여요. 그래서 저도 집에서 얘 말투를 가지고 제가 오해일 수도 있지만 그냥 그 말투가 괜히 기분 나빠서 화가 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한국으로 치자면 내가 제 이름을 불렀을 때 누구야? 그랬을 때 예, 예 하면 예 바르고 뭐 왜?
네, 그래.
아니면 뭐 왜요? 까지는 그래도 어느 정도 인정하잖아요.
음, 음.
근데 여기서 what? 그러면은 what? <laughs> 그러면서 이제 기분이 그러니까요.
왜? 뭐? 이러는 것 같은. 맞아. 진짜 뭐?
뭐 이렇게 하니까 그렇게 직역을 하니까 얘가 what 하면 기분 나쁜 거예요.
이러는 것 같은 느낌이지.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그러지 말라고.
내가 부르면 what은 하지 마라. 정말 한국식 꼰대긴 하지만 괜히 괜히 기분 나쁠 것 같아가지고 예, 그래.
아, 아. 아, 나도 그건 기분 나빠. 우리 애들도 나한테 what이라고는 안 해. What이라고는 말 못하게.
그냥 적어도 그냥 예까지는 해주면 기분이 그냥 괜찮잖아요.
어, 음, 음, 어. 정말 what 그러면 딱 그 느낌이야. 뭐?
뭐, 뭐, 어디 아빠한테 뭐라고.
이러는 느낌이야, 진짜로. 어. 그래서 그거는 못하게. 어. 나도 그거는 what이라고는 말 못하게. 몇 번 짜증냈던 적이 있어. 그렇게 하지 말라고.
그래서 일단 뭐 아이들이 이제 자기 의견을 표현하는데 스스럼이 없다. 그럼 공돌이 형님께서는 이제 미국에 36년이나 계셨는데 이제 <laughs> 미국 생활을 하면서 이제 한국에 비했을 때 좋은 점
음. Oh my god. 나는 미국에 공원이 많은 게 너무 좋아.
많죠.
한국에 비해서.
땅덩어리가 넓으니까
여기는 공원이 엄청나게 많아. 그것도 작은 공원도 아니고 웬만한 공원은 다 엄청나게 커. 가면은 이 근처에만 해도 웬만한 공원 가면 한 4, 5km씩 걷는 트레일은 다 있어. 더 좋은 건 공원이 그렇게 큰데 사람이 별로 없어. <laughs> 아, 어쩔 때는 그럴 때 있어.
무섭지 않나요, 그럼?
정말 숲이 우거진 데는 좀, 여기 사람 너무 없어서 들어갔다가 뭐, 왜냐면 여기는 야생동물도 엄청 많잖아.
그렇죠.
나는 그때 파크 가고 조깅 간만에 하는데 사슴들이 쭉 있는데 사슴이 가까이 가보니까 너무 큰 거야. 그래.
아니 곰도 아니고 저희 동네는 그래도 곰은 안 나오지만 굳이 그 사슴에 쩔으셨어요?
어, 근데, 아니, 왜냐면 사슴들이 거의 내 키야. 근데 걔네들이 혹시라도 무섭다고 나한테 돌진하거나 그러면 걔들이 나보다 더 빠를 거 아니야.
돌진하면
근데 와서 나를 그 몸으로 나를 들이받는다고 쳐봐. 난 죽지, 그러면 진짜. 그래갖고 내가 오다가 사슴이 떼로 있는데 다 나를 쳐다보는 거야.
그런데 내가 뛰는 길이 그 사슴들이 서 있는 바로 거기였어. 그래가지고 이건 좀 아닌 것 같아갖고 진짜 돌아서서 반대로 갔다니까.
음,
쟤들한테 받치면 난 죽는다 그래가지고.
파크 하면 또 호수 같은 것도 껴 있어가지고 뭐 카약을 타든 네, 낚시를 해도 되고
그럼 호수도 맞아. 배 타는 데도 많고 낚시도 많고. 그러니까 그런 게 너무 좋아. 그러니까 인공적이지 않은 자연적인 게 너무 뭐가 많으니까.
네. 그래서 이제 가족끼리 뭐 이렇게 하이킹하는 것도 많이 보이고 이제 아빠랑 엄마, 아빠랑 아들이랑 뭐 낚시하고 뭐 이런 것도 자전거 타고
그럼 낚시하고 자전거 타고 뭐 진짜 가족들끼리 그런 거 할 때가 너무 많아서 되게 좋아.
예.
한국에 아무리 가서 뭐 여기 좋네 저기가 아 물론 좋은 데도 있지. 뭐 등산 코스나 이런 데 좋은 것도 많고 아기자기하고 이렇긴 한데 좀 넓게 탁 트인 느낌 받는 거는 진짜 미국 파크들이.
파크마다 바베큐를 할 수 있는 장소가 마련돼 있으니까 그죠.
그럼 그릴들 다 장사해서 그냥 가서 쓰기만 하면 되게.
저희도 몇 번 고기 구워 먹었죠.
그러니까 피크닉 테이블 다 돼 있고 뭐 그러니까 그런 게 너무 진짜 좋아.
네.
캠핑 그라운드도 되게 많잖아. 그래서 저는 하여튼 아까 말한 대로 속이 좀 펑 뻥 뚫리는 느낌? 이런 거 하기는 진짜 최고인 것 같아.
그럼 또 다른 장점도 있나요?
미국은 아무래도 땅이 커서 그런지 공간이 웬만하면 다 넓다는 거. 학교를 생각해봐. 애들 학교를 생각해봐. 한국에 있는 학교랑 미국에 있는 학교 생각하면 사이즈가 완전 우리 애들 다니는 큰애 다녔던 고등학교는 거의 한국으로 치면 웬만한 대학 사이즈야.
대학교 캠퍼스예요?
조그만 대학교 사이즈야. 학생이 3천 명이 넘으니까. 그리고 그 안에 축구 경기장 따로 있지, 풋볼 스테디움 따로 있지, 뭐 야구장 몇 개 따로 있지, 테니스장 있지, 파킹장은 또 얼마나, 그러니까 웬만한 초등학교, 중학교도 다 커. 그러니까 한국에 비하면 학교가 엄청 크고 집들도 되게 한국에 비하면 뚝뚝 떨어져 있는 편이잖아, 상당히 집들이.
그죠. 아파트가 아닌 이상 이렇게 그래도 거리가 있죠.
음. 웬만한 집은 정말 뭐 타운하우스든 싱글하우스든 다 그래도 꽤 거리를 한국 가면 사실 그렇게 큰 땅들이 아니지. 집은 클 수 있지만
그죠. 한국에서는 뭐 아파트 많이 살고 하니까 그리고 주택에 살아도 차를 대기가 힘들더라고요. 이렇게 몇 번 이렇게 돌아서 주차를 해야 되고
파킹장이 없지. 여기는 뭐 파킹장은 흔해 빠진 게 파킹장이니까.
그죠. 아까도 말씀하셨지만 공간도 넓어가지고 뭐 트럭을 끌고 오든 뭐 <laughs> 쉽게 주차할 수 있고.
맞아. 그럼 요즘은 그나마 나는 뭐 싱글 하우스가 아니지만 싱글 하우스 사는 애들은 정말 차를 네다섯 대, 여섯 대씩도 그냥 드라이브에다 대고도 충분할 정도로. 그러니까 공간이 generally 공간들이 넓은 게 난 되게 좋은 것 같아. 그래서 어쩔 때는 한국 가면 한국이 그 아기자기하고 그런 건 있어. 정말 막 아늑하고 이런 것도 있긴 하지만 어떤 면에서는 다 이렇게 막 좁으니까 되게 좀 답답해 그런 거는.
그럼 마지막으로 하나 더 장점을 말씀해 주시죠.
음. 공기가 맑은 거. 한국은 확실히 가면 매연 냄새나 이런 게 정말 뭐 시골 쪽으로 빠지지 않고서는 도시에서나 이런 데는 되게 그런 게 심하잖아.
예.
서울이나 이런 데는. 근데 여기는 사실 시내 들어가도 그렇지는 않은 것 같아.
그죠. 이 나라의 땅덩어리가 워낙 크다 보니까 한국 면적보다 저희 주가 더 크잖아요.
음, 그렇지. 한국 전체보다.
펜실베니아 주가. 그러니까 필드들이 많고 뭐 자연이 더 많으니까 충분히 공기는 더 좋죠.
그러니까 진짜. 그래서 공기는 여기가 좀 더 맑은 것 같아, 한국보다.
예. 저희 부모님도 오셔서 좋아하시더라고요. 이렇게 그냥 일단 자연적이 그러니까 저도 미국 오기 전까지 미국이면 그냥 맨날 뉴욕 거기만 생각하다 보니까 야, 이 선진국 막 선진국 했는데 와서 보니까 촌이야 촌.
근데 좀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적은 것 같아. 한국은 가면 놀기는 좋아. 근데 살으려면 여기 살 수 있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 근데 여기 오면 심심해 좀. 놀 게 그렇게 한국처럼 많진 않아. 그렇지만 그냥 여긴 여유로워, 모든 게. 뭐 미국 살면서 좀 안 좋은 것도 좀 있지 않아? 한국에 비해서?
엄청 안 좋은 게 있어요.